아, 이걸 다시 고쳐야 되는구나. 짠. 가도 되나요? 어 아, 뭐지? 어. 아. 이렇게 음. 대비의 도움... 어, 잠깐... 이걸 먼저 빼면 안 되는...? 아, 순서. 어, 일어났네? 얘가 못하는 걸다 막네. 어, 야, 놀래라. <laughs> 왠지 너가 보고 있을 줄 알았다. 그 시어머니가 막고 있는 거 같은데? t 음... Don't be afraid. I'm an envoy of your husband. He believes you're innocent. Wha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 여기 바늘에 찔리면 s this? Ah, this i a i n s t i i o n e 뒤에 뭔가 있는 것 같다 무슨 얘기가 있네 얘를 막다망이네어 어. 어각 보석의 색깔이 같은 색깔의 반쪽 음. <laughs> 이렇게 쉽게 된다고요? 옷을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 형제들인가? 1, 2, 3, 4, 5, 6, 7. 하나가 없네? 본인인가? 그럼 아까 그 백조도 형제였나 보다. 아, 근데 얘만, 여기 오게 된 건가? 계속 이거만 들고 있네? Once upon a time there were two lands, the kingdom of eagles and the kingdom ah, of swans. ]王国이었구나. The ruler of the swan kingdom became obsessed with magic. He began to use scrolls, potions and medallions filled with it. One day, swathes of thorny vines and gnarled trees engulfed the land and black clouds covered the sky. This place became forever known as the Dark Kingdom. A group of survivors managed to escape, stealing away to Eagle Castle in a fisherman's boat. The ruling family respected the old alliance with their neighbors and took the refugees in. 음. 얘네들이 일로 왔구나. 그럼 저쪽왕국은 음. 받아주는 대신 마법 쓰지 말라고. 음. <laughs> 진정한 플레이어. Now the doors are open. 저 다섯 개의 아까 그게 각각 백조들이 갖고 있는 무기 같은 건가? 아까 저 왕비도 목걸이 에 있었잖아요. 근데 다른 거는 막 개구리, 고양이 막 이런 거 보니까 각자 갖고 있는 그런 거 같은데. 음... 독수리 왕국. 오그 어, 이거 내려오나? 많이 먹네. <laughs> 깜찍. 아... 왕비는 흑마법을 사용하고 납치를 하여 유죄인 것으로 판결됐습니다. 그녀의 사형은 자정 아니 뭔 갑자기 사형을 <laughs> 어? 갑자기 사형이요? 야, 내가 이런 짓아 <laughs> <아이>, 가만히 있길래 가져갈게요. <laughs> <laughs> 어 놀래라. 음. 뭐초다만 보고 뭐 딱히 별 그거 없네. 뭐 어, 쳐다볼 때 순간 진짜 놀랬네. 문인가 여기도? <laughs> 손님 방에 이런 게? 오 뭐예요? 아니. 잠깐만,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이야? 이게 뭐야? 아, 이런 걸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매다는 건가? 음 칼과 방패 이걸로 거미줄? 종이 접기 모양? 응? 음? 응. 음! 아, 여기구나. 왕관? 그 효과음 소리가 너무 커서 좀만 줄였어요. 왜 이렇게 큰 거야, 소리가? 어? 이 안에서 계속 할게 있는데? 음. 어? 이거 방 퍼즐이 상당히 많네? <laughs> 어, 원래도 많은 건 알고 있었지만 원래 이렇게 처음부터 많았나요? <laughs> 음... 아 이게 못 가는 길도 있구나 얜 여기가 맞고 어? 미도기가 맞나? 어 맞네? 하얀 부분이 여기네? 어? 여기다 어? 새각보다잘 맞네? <laughs> 음... 문제는 끌고 와야 되는데 어, 아, 얘 여기네. 얘만 이제 바꾸면 될것 같은데. 경고지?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몽때림에서 하다 보니까 <laughs> 어. That's the same green mist I saw enter the queen's chamber and kidnap the little prince. It's heading toward the dark castle. 음. <laughs> 몽때리고 하다 보니 어떻게 됐네요. 두 분수 중한 분수는 독수리 왕국과 백조 왕국 간의 우정을 상징합니다. 음, 뭘 들고 있네? 음. 어? 뭐야 부신 거야? <laughs> 왜? 뭐예요? 왜 부셨어? 뭘 찾는 건지, 뭐, 보이지를 않아서. I told you, trust no one. All due respect, mother. I'll take any help I can get. She's my wife. So you agree. This is family business. Not now, dear. He's very upset. Mother, let me handle this. I'm worried about my wife and child. If only she could just talk to me, it would set us free. My wife comes from the islands. I shouldn't leave the kingdom under such hard circumstances. Please go there. Maybe you will find some answers. 음. 년전 백조 왕국은 어둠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때부터 아무도 그 장소에 발을 들이지 않았고 그곳은 이제 어둠의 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 이거. 소리가 구름인데요. 나무인가? 구름이다. 백조는 물. 이거는 뭐죠? 공작? 음. 잉크통? 아. 저기 보이는, 저게 성인가 보다. 아. 음. 아, 칼로 어떻게 못 빼는 거야? 사탕? 하하, <laughs> 귀엽다. 아, 이거다. 챙기고. 아, 곤충 공포자? 스테비아 잎 여섯 개. 아, 열 개. 야, <laughs> 업적이 엄청난데, 사탕수수, 당밀 만드는데, 아, 그것도 만들어야 돼요. 가라, 오. 어디다 쓰는 거죠? 아, 아 단거를 만들 나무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요? 아, 여기 있구나. 나무랑 개피인가? 이거를 빠. 그래서 이거를 후라이팬에 부어. 아 근데 뭐가 있는데? 아 당일 양념가루 이게 뭐지? 그리고 여기서 몇번 누가 만들었었네 얘를 <laughs> 아 귀여워 왠지 왕비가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지금 주는 건가? 생각해 보니까 <laughs> 출발할 때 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어 뭐야? 아, 아까 갠가보다 도와주려고 했던 애가 떨어졌었나 본데요. 음. 아, 맞네. 같은 가족인가 보다. 헐. 어, 아... 목에? 음, 검은 백조. 어? 왕비가 보고 있어. 왠지 가족같은데? 음... 아너 아니 왜 자꾸 어디서 자꾸 새소리가 나나 했더니 아 이었구나 흰 빛조들